주요, 본스커의 길, 흉포함의 형태라고도 불리는 칠식은 제다이 평의회에서 인정한 7가지 검식 중 마지막 검식입니다. 수천 년 동안 사용되어 온 칠식은 광선검 검식 중에서 가장 공격적이고 예측이 어려웠습니다. 전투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 내면의 감정을 활용했고 이로 인해 어두운 면에 빠지기 쉬워 제다이 기사단은 소수의 허가받은 제다이들만이 주요를 배울 수 있도록 했습니다. 반대로 시스나 인퀴지터 같은 다크 제다이들이 주요를 변형해서 자주 사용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주요는 공격적인 특성 때문에 흉포함의 형태라는 별명으로 불렸습니다. 주요는 광선검 검식 중 가장 악랄하다고 묘사되며 분노와 악의적인 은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주요는 가장 어렵고 까다로운 검식이었으며 단일 상대를 압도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공격에 중점을 둔 주요는 혼란스럽고 불규칙했습니다. 주요는 사식 아타루보다도 더 개방적이고 운동적이었으며 굵고 직접적인 동작이 특징이었습니다. 하지만 아타루보다는 정교함이 덜했으며 동작이 우아하거나 연결되지는 않았습니다. 마치 스타카토같이 연결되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예측 불가능한 움직임은 주요의 강점이었습니다. 주요가 다른 검식에 비해 차별화되는 지점이 바로 감정 상태입니다. 주요는 사납게 공격할 뿐 아니라 수련자의 분노와 부정적인 감정들을 적극적으로 끌어내어 가차없는 공격을 하도록 부채질했습니다. 주요의 시퀀스와 동작들은 얼마든지 연습하고 따라할 수 있었지만 사용자가 전투의 흥분과 열정을 허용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진정으로 주요를 사용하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제다이 기사단에서 공식적으로 주요를 칠식으로 인정하기 이전에도 주요는 계속해서 연구되었었습니다. 시초가 정립될 당시 너무 공격적이어서 거부되었던 기술들이 주요에 포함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수세기 동안 주요는 공개적으로 때로는 비공개적으로 연구되었고 그렇게 기사단에서 인정받았지만 1세기도 지나지 않아 다시 수련이 금지되었습니다. 제다이 기사단 내에서 주요의 수련은 큰 논란이 되었습니다. 주요는 감정이 이끄는 대로 싸워야 했는데 이는 감정이 없고 평화가 있다는 제다이 강령에 위배되었기 때문입니다. 제다이 평의회가 주요를 인정했던 것은 시스와의 전쟁이라는 현실적인 이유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쟁기 동안 제다이와 시스 양쪽 모두에서 주요가 널리 수련되었지만 전쟁이 끝날 무렵 너무 많은 제다이들이 어두운 면에 가까워지거나 완전히 잠식되었습니다. 결국 평의회는 주요의 수련을 완전히 금지시켰고 시간이 흐르며 규제는 조금씩 완화되었지만 여전히 평의회의 허가를 받은 극소수의 제다이들만이 주요를 수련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나킨처럼 무모하고 감정적인 제다이들은 주요의 수련을 금지당했습니다. 주요는 그 사나운 특성으로 인해 주요를 사용할 때는 어두운 면에 끌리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했습니다. 주요는 감정적인 연결을 필요로 했기 때문에 많은 정신력이 소모되었으며 주요의 맹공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모든 움직임과 타격에 포스를 실어야 했습니다. 또 주요는 부정적인 감정 상태를 끌어올렸기 때문에 정신이 피폐해지거나 어두운 면에 가까워졌으며 이 때문에 제다이들 사이에서는 열등한 형식으로 간주되었습니다. 반면 이는 제다이에게는 약점이지 시스는 그런 억제가 필요 없었기 때문에 주요는 시스 스타일이라고까지 불리며 애용되었습니다. 그리고 포스를 능숙하게 사용하는 적에게는 상대적으로 위력이 떨어졌으며 주요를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모든 검식을 충분히 숙달해야 하는 만큼 수련 난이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주요의 시작 자세는 팔을 옆에 두고 검날을 머리 위에 수평으로 올리는 한손 가드입니다. 몸은 반쯤 비틀었고 반대손은 아래로 내렸습니다. 확신에 찬 타격은 순수한 힘을 확실하게 상대에게 전달하는 기술입니다. 본스커의 흉포함은 상대에게 흉포한 공격을 퍼붓는 기술입니다. 주요의 수련자들은 어두운 면에 스며들지 않으면서도 이 공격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주요의 숙련자들로는 제다이 마스터 카바르, 제즈카이엘, 브룩 라마, 아트리스, 다스 베인, 스카르치 반크, 다스 시디어스, 다스 몰, 람코타, 갈렘 마렉, 아눈 본다라, 이븐 피엘, 그리고 여러 인퀴지터들이 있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포스가 함께하길.